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대체? 오케이 노.
루벨 사이클론.
아니 어떻게 저렇게 다녀? 개쩌네. 와 뭐야? 공중으로 날아다녀.
그 미안한데 그 여보세요. 그 연필아, 테라스에 다시 와봐. 니가 보던 애들 다 테라스로 왔어, 니 말 때문에.
뭐가?
아니, 씨발.
테라스? 테라스로 와보라고?
병신 새끼 저거.
<laughs> 어? 뭐가? 왔어.
내가 확실히 테라스에서 볼 때가 제일 이뻐.
왔어.
테라스 잘 만들었어.
누가 죽는 소리 나는데.
근데 확실한 건 테라스에서 보면 가장 느끼는 건 뭔지 알아? 벽 존내 길다 씨발.
위험해.
내가 죽는다 야.
우리 거의 진격 거야.
위험해.
위험하다면서 철칼로 때리고 있네 이거 저 미친 새끼 씨발.
뭐요?
오. 야, 야 이거 레알 사이클론 아니냐?
내가 구했어.
야 근데 살짝 지금 무슨 느낌인지 알려줄까?
구했어.
우리 지금 여기 테라스에 모인 거 살짝 파티하는 거 같아.
월말이야 내부도시 해말고도 최상.
와 사이버 파티 무섭다. 와 사이버 연말 파티.
야, 사이버 연말 파티.
사이버 연말 파티. 야, 몇 명 모였냐? 11명 모였네.
몇 명 모였어?
나도 집 지어줘.
11명 모였다. 얘들아 다들 연필이 집으로 모여.
오케이.
네, 모두 모여. 다들 모여.
파티하자 파티.
예.
야 얘들아 내가 그거 구해왔어. 얘들아 나 그거 있어. 나
다들 다들 집에서 나가
그래요.
얘들아 나 폭죽 있어 폭죽.
씨발.
얘들아 폭죽 보자.
어 뭐야 주인들 뭐야?
얘들아 다들 여기 집 모여가지고 빨리 폭죽 보자.
야, 칼 돌리자, 칼 돌리자.
우리다.
따랄랄랄라.
여러분 지금부터 10초 후에
오 팬텀이야! 조심해!
팬텀이다.
네.
씨발 갑자기 레이드 됐네. 가쁜 레이드. 씨발.
이제 디펜스야 디펜스.
한놈 컷.
잡아.
태양왕의 구원 상타치.
뭐 떨어진다. 뭐 떨어진다.
레전드네 씨발.
야 사람 개 많아 진짜.
야 얘들아, 야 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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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한데 그 뭐지?
끊겨. 뭐야?
연필이 집으로 TP 오래 줄 수 있냐? 우리 폭죽할 거야. 여우.
나 폭죽 없는데 폭죽 할 수도.
아니 내 폭죽 내 폭죽. 나
뭐야?
뭐야 여기 지붕 위로 갑자기 순간 이동했어.
죽었어.
어떤 양반이 나 때렸어. 어이 씨.
뭐야? 왜 갑자기 순간 이동해? 뭐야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뭐야?
여우 명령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여우야 여우야 낮으로 바꿔주라 이거.
아니 밤으로 해야 돼.
누가?
아니, 팬텀 때문에.
아니 그냥 킬을 그냥 저거 팬텀을 죽이는 거 명령어 있어.
그 킬 팬텀 좀 해줘 킬 팬텀.
뭐야 어떻게 돼가는 거야?
그래서 루벨이 이거 언제 멈춤?
여러분 다들 테라스 위로 오세요.
아씨, 어떤 새끼가 쳤어?
아이 병신. 야
늘 갑옷 입고 있을 거야 그렇게?
안돼 안돼 peaceful은 하면 안돼 내코.
교복 입고 있을 거냐?
왜냐면 peaceful 하면 이거 좀비 사라져.
아 좀비 사라져. 안돼.
이러면 우리 철공장 다시 만들어야 돼.
철공장 또 만들어야 돼.
개새끼야.
Long live the king.
결국 떨어졌어.
Long live the king.
아, 나 씨발 내가 폭죽 들고 있어 개새끼들아.
둠가이로 변신 다시.
아나
얘들아 다들 갑옷 벗고 씨발 때리지 말고 개새끼들아.
연말 파티.
아 씨발 내가 떨어졌네.
어? 정모를 여기서 하네.
그니까.
정보를 여기서 하네 레알.
얘들아 다들 모였어?
레알.
야,
다들 모였어.
맞습니다.
현실에서 안 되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이 세계에서.
얘들아 하늘 보고 있어. 발사한다.
우와.
오, 멋있다.
아, 아,
오.
이쁜 잘 만들었지 이거.
아, 이거
와,
아, 훌륭하다.
진짜 여기서 하네.
아, 씨발, 이 새끼 언제까지 돌아?
딴 이거.
진짜 레전드다.
옆에 정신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옆에는 뭐임?
아니, 씨발, 이거 정신 산만해요, 이 새끼.
다크야 비키라고.
텅텅.
아,
야,
야.
CJ 이제 나오는 거야?
끝이야. 폭죽 다 썼어.
그거 CJ 시네마 어디 갔어요?
야, 사진 한번 찍자. 사진 한번 찍자. 사진. 사진 한번 찍자. 찍고 사진 찍고.
해산이라고.
그랭.
아 씨발아. 씨발 배신자가 이래서 안 돼, 씨발.
CJ 왜 안 나와요? 이거 영화관 망가졌네.
<clears throat> 제가 여기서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밀지마.
아야,
뭔 마술이죠?
아, 둘이 대충.
라이브요? 잠시만요.
잠깐 나 여우 마술이나 볼래. 여우 마술 재밌겠다.
그러니까 이 새끼 삐글삐글 존나 돈다니까? 미친놈 같아.
아, 왜 이렇게 렉 걸려? 라이브 렉 걸려.
라이브 존나 렉 걸려, 쟤.
자, 여기 모자가 있어요. 모자가 앞에 보이시나요?
오, 모자 마술 보실래요?
오.
모자에서 비둘기가 나오는 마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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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요?
설마 여기 엔더 드래곤 선 아니.
뭐야, 비둘기가 어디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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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코로나! 역겨워! 으악!
으악! 공포, 두려움.
으악!
<laughs> 와, 마술.
눈앞에
<laughs> 와, 마술.
아야야야, 루베리의 도는 맛을 보여주자.
그래, 이거 언제까지 돌 거야, 저거.
나 안 보여, 저거, 씨발.
씨발. 저거 고개 마술 아니야, 고개 마술?
<laughs> 고개 맛을 루베리.
<laughs> 왜 저래?
난 안 보여, 씨발.
<laughs>
고고 탑블레이드.
아니, 그 와중에 저거, 씨발, 우한페를 왜 하라고, 씨발.
해산 이제?
우한박지.
뭐, 해산이야, 왜 자꾸.
언제 제가 잘못하겠는데.
너 그거 같아, 살짝. 그 무리에 끼지 못하고 혼자서 자꾸 집 가려고 하는 찐따 새끼 같아.
뭐?
누구?
딱 그 느낌이야, 지금.
야야, 우리 야, 이 인원으로
누가 그랬냐? 누가 그랬냐?
<laughs> 그 느낌이야.
그거 해볼래?
왜 자꾸 해산이래.
다크 그랬어?
야야, 우리 이 인원으로 드래곤 잡아볼래?
그거 그럴까?
야, 여우야, 혹시 너 그 엔더 수정 4개 소환해줄 수 있냐?
야, 우리 개족밥이야, 나.
그니까 야 얘들아 그냥 철갑옷만 입고 가.
아, 가자, 가자. 잡으러 가자.
야 그거 어차피 철골렘이 쩔어줄 거야. 야 철골렘 들고 가 연필.
엔더월드 어디 있는데?
어?
아, 일단 따라오십시오, 여러분 모두. 모두 따라오십시오.
그냥 아니야 도착하면 TP 해줄 거야 여우가.
어, 왜,
알려주면.
아, 누가 저 때려잡고 이 염병자.
머가리네.
그가 때렸어. 그래서 내가 죽였지.
아 다크였구나.
뭐, 너 왜 여기야?
다크 개새끼네.
아, 기다려봐. 나 그러면 그것 좀 만들고 오게.
아.
아니야 지원이 너도 가야돼.
야, 드래곤 알 챙긴 사람 있어?
아니, 챙겼지.
누가 자꾸 나 때려.
당연한 걸.
내가 있어.
아니 씨발 나는 왜 죽이는데 대체?
그러네?
저 병신 같네?
그래서 어디로 가면 되나요, 타노시님?
그래서 나는 왜
따라오실래요?
좌표가 어딘데?
죽이는데 대체? 씨발.
좌표가.
드래곤 알 챙기고 일단 갑시다.
아니 다크가 쳤다니까 병신아? 왜 나를?
아니, 좌표가 어딘데?
이거 누구 시체?
아니
저건 억울할 만했다, 인정.
오십시오.
존나 병신 같네.
배 타고 가야 됩니다.
내가 뭔 복수를 <laughs> 내가 뭔 짓을 했는데 씨발.
이거 여우가 가서 와 원래 엄청 걸려.
존나 어이없네. 존나 기분 나쁘네요.
이거 아마 슈퍼로딩 되고 있어서 그거.
여우가 어차피 TP 타줄 거야. 아 맞다, 배 타고 가야 돼.
여우가 가서 TP 오라자.
맞아. 그니까 좌표가 어디냐고.
좌표 그 마인크래프트 서버에 써져 있을 텐데.
그거 근데 애초에 로그 보면 나오지 않을까? 왠지 나올 것 같은데 그거.
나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래. 약속 있어.
아하, 빨리 빨리.
야, 안 되겠다. 그럼 내가 바로 가서 확인해볼게. 야, 나 잠깐만 크리에이티브 좀 줘봐.
그렇대.
내가 크리하고 그냥 내가 그 자리로 갈게, 빠르게.
그렇대. 그냥 OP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쟤한테?
간다. 아, 달린다.
야, 그리고 연필아, 연필아.
나도 비교.
어?
빨리 골렘 챙겨, 골렘.
지금 어떻게 챙겨?
어? 집 들어가서
타노시 지금
씨 이거 소는 뭐야 대체? 뭐 이리 많아?
타노시 클이야 지금?
크로 가고 있어 지금 그쪽으로.
그러면 나한테 철블럭 2개랑 호박 한 세트만 줘.
소 존나 많네.
그거 챙김.
철블럭 2세트에 호박 한 세트 묻혔다.
그래서 다크 어딨어?
철 블럭으로 2세트랑
나 지금 가고 있어.
다크야 니템 가져가 빨리.
조각된 호박 한 세트만 줘. 그럼 내가 해줄게.
그거 여우가 챙겨올 텐데.
원래.
아닌가?
나 지금 얼음산이야.
내 철골렘이 많아야 우리가 씨발 안전하게 레이드를 할.
따라라라라.
아니 쟤 왜 혼자 저렇게 멀리 유배돼 있어?
아, 나 지금 미래가 기다리고 있단 말이야.
몰라, 여기로 스폰 됐어.
오케이, 지금 일단 기둥 찾았고.
<laughs> 왜 이렇게 유배 생활해?
나 스폰지 초기화했거든.
일단 야, 타노시 일단 나부터 먼저 TP 시키고 철블럭 2개랑 조각 호박 한 세트 준 다음에 다 TP 오라자.
하고 있어요.
사랑해요.
아, 이걸 부수면 어떡해, 여우야.
와, 20개.
자, TP 오란다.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원 준비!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받아 준비!
방패 좀.
Are you ready for kid?
긴급 이벤트.
야!
나 근데 걔 족밥이야.
9, 8, 7,
I am captain. I can
아, 네, 가만히 있으세요.
족밥 새끼야.
6, 5,
you.
이동합니다.
4,
나 무기도 없는데.
야, 이거 근데 풀로 꺼내 먹어, 이거.
1.
어, 뭐야?
우와.
오.
씨, 사람 존나 많아.
여러분 여기 앞에 엔더포탈 있어요.
뭐야?
일단 다크부터 들여보내.
자, 너 바로 들어가면 어떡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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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기다려봐.
아 진짜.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오, 오, 엔더 포탈, 오.
다 들어가! <laughs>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연필이 어딨어?
나 여기 있어.
연필한테 일단 그걸 줘야 될 거 아니야.
다 들어가는, 아, 그래.
어디 있어?
뭐야 이거 물 뭔데?
방패, 오.
여기, 여기. 야, 여기, 여기. 연필 여기. 와봐.
들어가.
다 들어오세요.
이거.
다 들어오세요.
막판.
지금 들어가세요. 모건님 들어가세요.
아, 잠깐만, 일단 나 연필이한테 이것만 주고 필요한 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라고.
나 활, 나
가자.
오, 도이.
무기 하나만.
들어갑니다.
들어가야 돼 너.
Are you ready for kid?
빨리 나 들어갈 거야.
누가
간다.
아야.
같이 들어가.
이거 간다!
다 죽여.
아,
야, 엔드 수정 빨리 깔아.
가자!
엔드 수정 깔아, 엔드 수정.
아, 내가 깔게, 내가 깔게. 비켜봐.
여기는 어디죠?
간다?
드래곤알.
아, 씨발 무서워요. 얘네 뭐야? 왜 이래?
엔드 수정 깔아봐, 너가.
아래 봐 병신아. 야, 철골렘 부서지기 직전이다.
우와, 더.
아직도 싸우고 있었네.
초콜릿 스폰.
오, 소환된다
메타 오.
소환술!
소환된다 소환된다. 오오오오오 오.
오.
님들 저 무서워요.
아, 별로 안 무서워요.
저도 무서워요. 저도 무서워요. 저 갑옷도 없단 말이에요.
이제 드래곤 나온다. 나온다, 드래곤.
도움! 물을 뿌려라.
개 무서워.
언제 나와?
<laughs> 다 크는 와중에 죽네.
야, 근데 언제 나와 얘네? 어? 야, 어떤 새끼 알 부쉈어!
어?
야, 여기 알 부서져 있어!
야, 잠깐만. 야, 여우야, 나 TP 좀, 여우야, 나 TP 좀 빨리.
아? 아?
야, 나 무서워.
야, 여우야, 나 TP 좀 빨리. 어? 내 아이템 어딨어?
그,
여기 있네.
됐어.
왜 다 죽었지?
깔았어 다시.
그 누가 알 부셨음?
몰라요. 알이 부서져 있어요. 뭐야 저 알? 뭐야 무서워 씨발. 뭐였지? <laughs> 다시 보네. 와, 와, 와. 시네마틱 제이성.
제시와
저 달려, 달려.
감동이 없어졌다.
저기 안전지대로. 좋았어.
아니야, 그거 안전지대가 어딘데?
여기.
여기 안전지대 없어.
안전지대가 있음?
이게 안전해.
여기 안전지대 없는데.
오, 소환된다, 소환된. 어?
어서 와.
오!
어,
끝 아니야?
왔다.
와우.
끝 아니었어?
끝이 아니었어?
끝 아니었어? 끝 아니었어?
이거 다시 만들어야, 다시 부셔야 돼, 씨발.
아, 나 무기 좀.
하나,
<laughs> 아무것도.
둘, 두 개 부셨고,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내 거 줄게, 내 거 줄게, 어딨어.
와, 이 명사수들.
세 개,
알겠어. 너 뒤에.
네 개,
잠깐만.
하나만. <laughs>
여기?
역시 철골렘이야.
야, 브레스 날라온다.
미안, 이미 다 뻗어. 유리병 없어 우리 집에.
와라, 드래곤! 아!
이거 왜 이렇게 아파?
도우미 고용은 뭐야?
야, 잠깐만. 철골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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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철골렘.
철골렘.
이거 빨리 부수세요.
철골렘, 철골렘, 철골렘 메타.
빨리 빨리 빨리. 유미메타 유미메타.
유미 메타.
뭐야 대체?
잠깐만.
철골렘 버스 타는 거야?
어.
음.
철골렘이 있어야 엔더맨을 우리가 쉽게 처리할 수 있어.
철골렘 봤어, 철골렘. 맞아. 얘네들이 알아서 다 처리해줘.
그리고 우리 맨몸도 좀 많아가지고 저분 살리려면 어쩔 수 없다.
공포, 두려움.
간다? 야, 야, 니네들 그 엔더 드래곤 때릴 준비해. 내가 지금 다 부술게.
안 돼!
저런, 그걸 밟네. 이런 아쉽다.
야, 정통으로 맞았어 이 사람.
안 돼.
그래서
뭐야.
야, 수정, 야, 수정 부술 테니까 그거 싸울 준비해라.
연필아, 네 여친을 죽였어 저 새끼가.
저거 씨발
뭐야?
저런
어? 뭐야?
브레스 튕겨낼 수 있어?
연필에게 가십시오.
죽었어? 뭐야? 내 활 잃어버렸어?
어, 뭐야. 어, 깜짝아, 뭐야.
내 활
내 밑에
됐어,
잃었어?
버릴 수 있어.
아니야, 애들이 죽어올 거야.
뭐야.
괜찮아.
철골렘 더
물을 왜 뿌리는 거야?
야, 브레스 개 아파.
필요하니?
뭐야 이거.
어?
띠압 띠압 포테이토 띠압.
어떤 거?
철골렘 더 필요하니?
활, 화살,
어, 야.
포 두려움. 오!
활, 활,
느리나카 느리나카.
활.
야, 느리나카 안 빨면 여기서 죽는다. 느리나카.
활 찾았어?
어?
아니, 활 누가 먹었는데?
어디?
활 누가
우리
두려움.
가져왔어? 파우스트.
포!
파우스트 씨발.
야, 파우스트 먹은 사람.
아, 맞다. 나 이걸로 공격할 수 있지?
<laughs> 다.
공중에서 쏜다. 공중에서 쏜다.
저런 비겁하게.
미친 충전을 그렇게 쓰네.
공중에서 쏜다. 가자.
야, 루베리 개멋있어.
어, 얘들아 내려온다, 얘들아 내려온다. 이거 근접 공격, 근접 공격, 근접 공격 준비.
내려온다. 존나 때려.
딜 타임. 페이지 넘어갔다.
와! 어, 잠깐만. 아! Help me! 어, 쉣.
얘들아 엉덩이에서 때려 엉덩이에서. 안돼 날라간다.
어? 누가 나 때려. 어. I believe I can fly.
페이지 넘어갔어 페이지.
뭔데 이거?
I
야, 이거 뭔데?
야!
아 지금 님들 딜 낮아요.
touch the sky.
우와, 날아간다!
난 왜 계속 날아가니, 씨발.
지금 레시온 잡고 있잖아 빨리.
오, 씨발, 레시온.
왼쪽에서 왼쪽에서.
아, 레시온 힘들어요.
어, 날아갔다.
왼쪽에서 딜하세요.
야! 야! 오오오오 오, 존나 아파.
레시온 왼쪽 길 하시고요.
야, 엔더맨 좀 떼줘. 아!
철골렘한테 붙어, 그럼.
엔더맨 어딨어?
수둔!
철골렘 바로 깔아줄게.
수둔! 아이 씨발. 수둔!
아 수둔.
내 놈을 추격해주마.
오! 충전이다!
수둔.
퍼!
어.
수둔 수둔.
아.
충절고, 충절고!
어.
수둔.
아, 씨발, 나
수둔!
수둔.
<laughs> 파워레인저들 개멋있네 진짜.
안전해. 여긴 안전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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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여기 있다, 물. 충절 준비! 발사!
야, 뭐가.
가라 철골렘.
둔.
안돼 야 물에 브레스.
<gasps>
머가리 뒤졌어.
안돼. 야 어떻게 가 그러면 다시. 나 어떻게 해? 헉! 와! 아지로스의 보루방패 돌아왔구나.
아, 타고 살
빨리 드래곤 잡아.
어, 물, 잠깐, 물 누가 없애?
물 한가운데 브레스 뽑을 줄 몰랐지 나는.
오호.
예상하지 못했어.
야, 얘들아, 선물.
아지노스의 보루방패 좋았어.
야 누가 명사수야. 개 잘 맞추는데?
이거 쫀다.
나 활이 없어.
타노시, 내가 봄.
나도 잘 쏘고 싶다.
타노시랑 루베리, 내가 봄.
브레스.
끝!
내려와라. 와.
와.
좋았어. 우리 들어 누워서 깼다.
루베리가 잡았네? 루베리 막타 에반데?
아까 루베리가 먹었네.
와.
엔딩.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우가 먹었다.
와우.
아, 이걸.
뭐야?
알은
은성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알 어디가?
들어갔다?
알 안 주네.
알 어디가?
은성아 일로 와봐. 너 줄 템 있어.
뭐야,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어떤 거?
잠깐만.
여기 님들아,
나 안 들어가져. 나 여기
응.
나 여기서 안 들어가죠?
뭐야, 사라졌음. 죄송.
나 혼자 남았어.
나 안 들어가죠?
알 어디감, 그래서?
어떻게 이거?
야, 렉
얘들아, 알 어디?
그거 들어갔는데 안 나가지면 그거 나갔다 들어와야 돼.
걸린 것 같아, 우리 단체로.
그거 버그야. 버그 있더라 이게.
버기버그.
이미 우리 많이 겪어봤어. 이미 먼저 처음 들어간 우리들은 이미 겪어봤어.
어? 야, 엔드시티 포탈.
ESC를 눌러도 안 돼.
야, 야, 엔드시티 포탈이 두 개다.
메뉴가 바로 닫혀.
메뉴가 다.
어, 그러네. 쩐다.
이건 참.
야, 나 길을 못 찾겠어.
아.
어떻게 나, 아니 나 갇혔는데 잠깐만, 잠깐만, Alt F 해야겠다.
나 TP 해줘, TP 해줘.
어, 됐다.
근데 야,
야, 먹어라. 너 어딨어?
누가 내 거 털었냐?
잠깐만, 다시 나갔다 들어가는 중. 뭐야?
루베라, 나 엔더 진주 좀.
집으로 돌아왔어.
집이구나. 축하해. 먹어라.
엔더 진주.
어.
그래서 파우스트 먹은 사람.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우리 오늘 엔드시티 가는 거 아니야. 왜 그래? 흥분하지 마.
간다, 엔드시티.
아니,
아, 진짜로?
여긴 엔더시티.
아니, 아니, 에? 진짜로?
간다, 엔드시티.
간다, 엔더시티.
지금 갈 거야?
뭐야?
어, 잠깐, 누가 나 때렸는데?
<laughs>
어?
어떤 씹새끼가 때렸냐?
난 활 없어.
너 방금 석궁 두는 거 봤다, 병신아?
들켰다.
아, 진짜 지금 갈 거야?
가지고.
가는데 진짜 근데?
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오.
내 놈을
불모지야.
존나 개쩌는 무기 하나 얻었어, 님들아.
어, 돌아왔다.
난 그럼 끝났으니까 벌써 하러 갈게.
님들아, 저 개쩌는 무기 얻은 것 같아요.
뭔데?
파우스트라고 써져 있는 활인데 존나 벽타기 같아.
어, 내 거. 어딨어?
주웠어.
나 줘. 내 거야.
<laughs> 오. <laughs>
누가 먹었어?
바삭바삭하게 구워졌습니다.
주웠어. 내가 주웠어.
아무튼
줘.
골렘을 주네 씨발.
여러분, 야, 여러분 돌아갑시다.
바로다. 아하.
파우스트 줘.
엔더시티 갈 사람은 가셈.
집으로 돌아오면은 드리겠습니다.
나는 나 집 만들어야
잠깐만. 야, 그래서 알,
파우스트.
돼.
야, 알 누가 먹었냐고.
알? 글쎄.
아니, 다시 소환 못해 이러면.
그럼 루베리가, 아니야, 루베리 여우가 주겠지.
이거 이 파우스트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돌아가? 내 거야, 그거.
또 거길 갔다고?
이 파우스트의 주인은 누군가요?
내 거라고.
태건? 아닌가?
증거 이지랄.
목소리 구분 못해.
아, 내 거라고.
연필, 연필.
연필이, 연필이.
아, 어디 계세요?
뭐, 엔더월드.
나오세요.
집으로 오세요.
집으로 바로 가져요, 그거.
뭐야?
아직도 엔더월드에 있어요.
먹어라, 먹어라. 어디 하면 되냐면 거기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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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너네 엔더시티 한 거 아니었어?
와봐. 먹어라, 따라. 먹어라, 집 와봐.
어디 있어?
여기 여우 연필이 집 오면 여기 잘 보면 여기 사슬셋 있거든. 사슬셋 옆에다가 놓으면 돼. 응?
있어.
아, 사슬셋 여기에다가.
여기 왜 에이프릴로 바뀌었냐?
야, 야,
피 안에다 넣어놔?
어?
은성아.
안에다 넣어놔.
아니야, 이거 에이프릴인데 일부러 이거 넣으면 뭔가 이상해.
왼쪽 상자.
이건
그러니까 왼쪽 에이프릴 상자에다 넣어놔.
어디가?
뭔가 활이랑 이름이랑 다르잖아. 뭔가 이상해.
넣어놔야 된다고.
지원이 어디가?
살짝 그런 느낌이야.
야, 그리고 먹어라, 받아.
NTR라는 느낌이.
먹어라, 왔으니까.
돌아왔구나, 파우스트.
먹어라, 먹어라, 병신아, 받으라고.
아?
선물.
뭐야?
돌아왔구나, 파우스트.
<gasps>
양치질이 필요해 보이는걸.
용의 숨결이야? 결론은?
응, 그거 40대 고정이야.
용숨이네, 용숨.
응, 40대 고정임.
야, 와, 근데 이거 알파카 뭐야, 씨발. <laughs> 알파카 파카. 은성이가 싫어하는 알파카가 있잖아.
력 없어, 울베라.
잘했어. 잘했어. 일단 너가 끊어야지.